늦은 시간까지 아이가 혼자서 저렇게.
음.
어린 시절부터 전 늘 언제나 혼자였어요.
뭔가 익숙한 느낌이야, 이런 분위기가.
경찰이라 바빴던 아빠와 술집을 하던 엄마.
아, 경찰 아빠.
그러면 엄마 아빠가 다 밤에 잘 못 들어오시겠구나.
부모님은 제가 유치원 때 끝내 이혼을 했죠.
아이고.
아이고, 상처였겠다.
여덟 살. 다 알 나이인데.
저 나이 때 외로우면 그지.
그럼요.
평생의 기억으로 남잖아.
사랑받을 나이.
혼자 잤나 봐, 저기서.
아침 일어났는데도 혼자야.
아무도 없구나.
아빠.
리빈아.
아빠, 저 아줌마 누구야?
어, 그게.
안녕. 네가 리빈이구나. 예쁘게 생겼네.
리빈이 새엄마야.
저렇게 소개를 한다고?
새엄마?
어, 앞으로 엄마가 우리 리빈이 잘 챙겨줄 거야. 더 이상 밤에 혼자 무섭게 안 있어도 되고.
정말? 이제 밤에 혼자 안 있어도 돼?
음.
그럼 이제부터 엄마가 리빈이 잘 보살펴줄게.
너무 소개가 이상한 소개.
그건 좀.
새엄마를 소개하는 장면부터 아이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감이 아예 없는 부모예요.
그렇게 어느 날 갑작스럽게 생긴 새엄마.
근데 애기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그땐 당황스러움보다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어도 되는구나 하는
반가움이 컸어? 어...
너무 외로웠으니까.
안도감이 더 컸어요.
안도감이 더 컸대.
받아들이기가 쉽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외로움이 더 컸었던 것 같아요.
네.
그죠?
네네.
하지만
어?
어머.
표정 별로 안 좋으신데?
다정하고 상냥한 새엄마의 모습은 잠시였어요.
하리빈, 빨리빨리 안 걸어?
어, 제발.
제발 좀.
에이, 왜 저래 또?
죄송해요.
너 애가 왜 이렇게 굼뜨니? 빨리 병원 갔다가 학교 가야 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짜증이 많아? 애가 아픈데.
애가 아프잖아요.
아유.
아픈 게 짜증나는 거지.
오늘은 그냥 집에서 쉬면 안 돼요?
아니, 뭐 얼마나 아프다고 학생이 학교를 빠져? 그리고 오늘 엄마 약속도 있는데 네 병신발 들으란 말이야?
어머.
얼른 병원 가서 주사 맞고 학교 가.
네.
아유, 뭐 저렇게 얘기를 해.
내가 너 예뻐서 병원 데려가는 줄 알아?
아니 뭐 저렇게까지 말씀을 하셔?
식구들한테 감기 옮길까 봐 가는 거야.
왜 저런 말을 해? 할 말 있고 못할 말이 다 알아들을 나이 아니에요?
네, 여덟 살이니까요.
어, 너무 상처 것 같아.
곧 본 모습을 드러낸 새엄마는 절 눈엣가시처럼 여겼죠.
아니 되게 잘해주는 새엄마님들도 많으세요.
그럼.
그렇죠.
대부분 그렇죠. 대부분 그렇죠.
근데 꼭 저런 분들 때문에, 응? 이건 또 웬 캐리어야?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빠, 이 가방 뭐야?
리빈아, 그게...
리빈이 너 이제부터 동해 할머니 집에서 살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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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할머니 집?
어, 엄마가 몸도 힘들고 그러니까 당분간 할머니 집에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
에이, 너무한다.
진짜 너무한다.
너무 가혹하다. 야, 이런 지금 배신감 너무 느끼겠다.
저건 아니다. 아유.
전혀 방어막이 안 돼주잖아.
가서 말썽 피우지 말고 짐 다 쌌으니까 그냥 가면 돼.
배려가 없죠.
아유, 우리 리빈이 어떡하니.
미안하다고 얘기를 해야지 아빠가.
뭐야?
어머?
그러니까 철저하게 혼자예요 또.
그 후로 전 아빠 집과 할머니 집을 메뚜기처럼 옮겨 다녔고 새엄마와의 갈등으로 끝내 할머니 집에 정착했죠.
음, 자존감이 땅에 떨어지지 저러면. 고일 됐구나 리빈이가.
어, 어, 약간 네 포스가 느껴집니다.
저걸 학생들은 왜 꼭 저렇게 꼭 저렇게 말고 다니더라고요.
앞머리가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중요해요.
아이씨, 누구야?
나다 이거 사. 야, 학교 째고 기껏 공원에서 음악 듣고 있냐?
그럼 혼자서 낮술이라도 먹으리?
엄마 같구나.
반항하는 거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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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아 애들아.
예, 야, 야, 야.
근데 민주가 너에 대해서 아주 안 좋은 소문 내고 다니더라.
무슨 소문?
네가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다닌다고.
어? 미친 거 아니야? 쥐가 봤대? 내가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다니는 거?
어, 한 성깔 하나 보다.
끼라네.
걔 완전 찌라시 제족이잖아.
아, 나한테 걸리기만 해봐.
야, 걔 건드려서 좋을 거 없어. 걔 일진무리 애들이랑 엄청 친하잖아.
아빠와 새엄마에 대한 보복 심리랄까? 전 보란 듯이 비행과 일탈을 일삼으며 제 인생을 스스로 망가뜨렸죠.
계속 엇나가게 되지, 그지?
저게 복수라고 생각하는 거지. 내 인생만 망가지는 거거든. 그땐 몰라요 또.
절대 모르지. 아휴. 할머니.
음.
이제 쭉 고등학교 때까지 할머니랑 사셨나 봐요.
할머니는 또 손녀가 안타까우니까 잔소리 많이 안 하실 것 같아요.
할머니 나왔어.
가여워가지고.
어, 우리 강아지 왔어? <laughs> 조금만 기다려. 밥 금방 해줄게.
생각 없어.
왜 그래 얼굴이?
아휴.
아유, 왜 밥 생각이 없어. 사람이 밥심으로 사는 건데. 아유, 우리 강아지 얼굴이.
왜 그래?
어.
왜 이래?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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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니, 누가 우리 귀한 손녀 얼굴을 이 지경으로.
할머니, 나 학교 그만둘까 봐.
아유, 안 되지.
아유.
음.
아유. 아유.
방황과 일탈의 대가는 참으로 가혹했죠. 학교 폭력에 시달려 만신창이가 된 제 삶은
괜찮아. 괜찮아.
아이, 왜 또 칼을 보고 그래?
삐딱선을 타며 걷잡을 수 없이 폭주했어요.
어?
어?
설마.
아니.
설마.
태어나 줄곧 한 번도 사랑받지 못했던 지독하게 외로운 삶.
아니겠지.
그만 마침표를 찍고 싶었어요.
아,
아유, 아유. 아이, 얘가 왜 방 놔두고 여기서 자? 리빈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유.
리빈아!
아유.
아우, 이게 무슨 일이야?
아유.
리빈아!
아유, 세상에 왜 그랬어.
리빈아!
아유.
아우, 이게 무슨 일이야? 리빈아! 리빈아!
에이.
아, 리빈아!
시끄러지고 저랬어.
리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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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빈아!
하, 할머니도.
아, 불쌍한 내 새끼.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런 몹쓸 짓을 해.
그래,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네가 먼저 가버리고 나면 이 할머니 어떡하라고. 아이고.
할머니 미안해.
아휴, 저승 땅을 밟아도 이 늙은 할미가 먼저 밟아야지. 어째 꽃다운 네가 먼저 가려고 그래. 아유, 그 새끼. 불쌍한 내 강아지.
할머니 미안해. 다시는 안 그렇게. 한바탕 전쟁을 치르고 나서야 비로소 들린 할머니의 절규.
다시 그러지 마라.
전 마음을 다잡기로 했죠.
음, 잘 사는 게 복수다.
그래. 맞아.
아유, 그럼 할머니가 계셔서 다행이에요.
자퇴했구나.
그럼 지금 검정고시 준비하고 있나 보죠?
열공 모드? 뭐 코스프레 중인 거야?
남자 목소리인데. 아.
공부하자. 그냥 공부해라. 어, 복수하자.
진짜 열공 중이거든? 웃겨.
리빈아. 얼, 하리빈. 얼굴 완전 활짝 폈다.
어, 마음이 완전 편해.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내가 조만간 테스트 해봐야겠는데?
하리빈, 뭐야? 이 언니한테 빨리 털어놔라.
그게
그러니까 잘생겨서 무작정 친구 추가해서 연락했다고?
아니, 친구 추가 내가 했는데.
아니, 요새는 저렇게 에스엔에스로 만나요?
다 그렇게 만나세요.
내 게시글 보고 오빠가 먼저 메시지 남겼다니까?
하리빈 얼굴 활짝 핀 이유가 있었구만. 열심히 공부하는 줄 알았더니 앙큼하게 연애질을 해?
야, 연애는 무슨. 아직 얼굴 한 번도 못 봤다니까.
무조건 당장 만나라니까.
검정고시 준비와 알바.
진짜 만나봐.
다람쥐 쳇바퀴처럼 반복되는 일상에
아, 고민되는데. 옷도 잘 입는 거.
어머, 잘생겼어.
그는 비타민 같은 존재였어요.
에스엔에스 친구, 우리 옛날에 왜 펜팔 친구 있었... 저만 아나요? 펜팔 친구.
들어본 적 있어요. 펜팔.